하루의 시작은 예고편을 찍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하루 시작할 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상상을 하고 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는가가 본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더라는 거죠. 저는 제 꿈을 위해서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습관이 하나 있는데요. 이 습관은 하루가 시작될 때 반드시 하는 습관인데 굉장히 쉽습니다. 어렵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하루도 안 빠지고 이걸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 기지개를 켜는 겁니다. 그러니까 눈을 딱 떴을 때 제일 먼저 이 사지를 쫙 펴주는 거를 꼭 합니다. 이 팔다리를 쫙 펴주는 걸 하고 나서 감사합니다 하고 입 밖으로 소리를 내요. 이렇게 사지를 쫙 늘려주고 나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하고 제가 소리를 냅니다. 그러면 그날 하루 동안 정말 이게 쫙 이렇게 펴져요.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운도 그렇고 에너지가 움츠려들지 않고 이게 쫙 펴지는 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감사할 일이 후속으로 오더라고요. 앞에 예고를 하는 거죠. 뭘로? 감사합니다. 말로 예고편을 딱 때리면 이제 그날 하루 동안 감사할 수밖에 없는 현상들이 본편으로 방영이 쫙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의 시작은 예고편을 찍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하루 시작할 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또 어떤 상상을 하고 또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는가가 본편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더라는 거죠. 그래서 아침의 시작은 예고편을 찍는다. 그래서 오늘 하루의 하이라이트, 가장 중요한 그 하이라이트를 아침에 한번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려보는 겁니다. 그래서 하루 동안 본편을 다 찍고 나서 하루가 마감이 될 때 그걸 감사하는 마음으로, 예, 또 잘 살았다라는 자신감으로 하루를 딱 마무리한다면 한 편의 영화가 또 <laughs> 하루 동안 찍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. 여러분, 하루의 시작은 예고편을 한번 잘 찍어보는 걸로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